꾸꾸꾸는 뭐 꾸안꾸는 알겠는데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듯가 꾸안꾸, 꾸꾸는
완전
꾸안꾸가 좋은 것 같아요. 좀 편하게 입는, 그냥 추리닝이나 청바지 입어도 통 좀 넓은 거 그런 거.
안꾸아니요. 캐주얼 좋아하는데 평소에는 아무래도 저희 추리닝만 입, 입다 보니까 근데 꾸미려고 하면 캐주얼로 꾸미려고 하는데 캐주얼이 안 되더라고요.
저는 주황.
저는 안 꾸미는 거. 꾸안꾸요.
미니멀로? 막 통 크게 입는 거 있잖아요.
아, 어.
저는 그냥 안 꾸요. 그냥 편한 옷이 좋아서 제가 허벅지가 좀 두꺼워가지고 조거 팬츠 있잖아요. 그냥 그거 입고 다니고.
저는 꾸안꾸. 저는 약간 밀리터리 덕후여가지고 밀리터리 아니면 다 검은색 옷?
그냥 안 꾸미는 면도도 잘 안 하고 추리닝 입고 항상 다녀가지고. 근데 다 형들 다 그렇게 다니지 않아요? 저는 그냥 되게 심플한 거 좋아해요. 청바지에 흰 티, 막 청바지에 검은 티, 연청에 흰 티 입거나 짧은 청 반바지 입고 위에는 맨투맨 입는다든지. 인스타 같은데 둘러보기 떠서 와, 이 사람 되게 옷 잘 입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옷을 사는 편인데, 근데 사이즈가 좀 잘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뭐 이제 대현이 형이나 효근이 형 비해서 옷은 많이 잘 나오는 편이어서 심플하게 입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안 안 안
안 안 안 안 안 꾸미고. 어. 좀 캐주얼한 거? 네.
꾸안꾸 스타일입니다. 힙한 스타일.
저는 티 내는 거 좋아해요. 나 꾸몄어요. 티 내는 거 좋아해요. 예를 들어 명품을 입는다 하더라도 구찌 이렇게 써있는 거 딱 크게 박혀있는 그런 로고 있는 거 좋아해요.
그냥 입고 다닙니다. 네. 어, 냄새 안 나고 깨끗하게 잘 세탁해서 입고 다니자. 네.
저 가을이요. 가을이 옷이 뭔가 입기가 편하고 다양한 옷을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름에는 뭐 반팔 반바지라든지 특히 또 가디건을 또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 입을 수 있는 계절이어서 가을 좋아해요.
겨울 패션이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잖아요. 여름에는 이렇게 딱 두 개만 입어야 되는데.
차라리 전 여름이 나은 것 같아요. 많이 안 걸쳐도 되잖아요. 딱 두 개, 두 개, 많으면 세 개만 걸치면 되니까.
겨울이요. 제가 여름에는 다리에 털이 많아서 반바지를 자신 있게 못 입거든요.
가을은 안 되나요? 긴 바지에 반팔 입어도 되는 걸 좋아해서, 아니면 거기다 가볍게 외투 정도 걸치는 거를 좋아해서 겨울은 너무 싸매야 되고 여름은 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라 반팔 반바지밖에 안 입거든요. 그렇다고 봄은 꽃가루 알러지가 있어서 봄은 좀 별로. <laughs>
어, 겨울에는 아무래도 제가 코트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잘 봄, 가을이 나은 것 같아요. 청바지나 면바지에 가디건 정도 걸칠 수 있는 날씨, 그 정도면 그래도 좀 가릴 건 가리고 보여줄 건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패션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
뭐죠?
어, 예, 맞습니다.
너 어제 모자 했지?
아니요, 저 아무것도 없. 나는 우리는 안 입잖아. 조마 롱패딩 얘기했는데. 비니도 얼마 전에 효근이 형한테 하나 받아서 써봤는데 괜찮긴 한데 아직 어색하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.
아, 저는 장갑을 좀 갖고 싶어요.
현우네 집에 놀러 갈 때 그 킥보드 있잖아요. 킥보드를 좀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. 이 추운 날 손이 시리더라고요.
뭐 팬분들한테 어필하는 거야. 나 장갑 사달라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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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장갑 있어.
나, 나 그렇게 들려. 나, 저만 그렇게 들려요?
나 장갑 있어. 아니, 저 장갑 있습니다.
패딩.
저는 롱 패딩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기니까 따뜻하죠 아무래도. <laughs> 예.
너 그때 좋아하는 거 아버지로.
아.
어, 목폴라 가끔 입고요. 아버지가 이제 작아서 안 입는 거 저한테 주셔가지고 그거 자주 입는 것 같아요.
저는 비니를 좋아해요. 근데 요즘은 잘 안 써요. 머리가 계속 망가져가지고.
조마 패딩. 이거 하나면 겨울 저는. 조마 사장님 보고 계시죠? 네.
제가 원래 추위를 안 타는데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추위를 많이 타져가지고 그 아, 히트텍 같은 거 그걸 좀 챙겨 입게 되더라고요.
원래 신발에 관심이 없었는데 신발에 좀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.
후리스? 따뜻하잖아요. 인천에 있을 때는 되게 막 헤비 패딩도 갇혀 있고 그랬었는데 대구는 그렇게 춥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리스만으로도 충분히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 겨울에 이제 좀 신경 쓰는 게 패딩이나 외투 쪽에 포인트를 준다든지 털모자 이런 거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해서 좀 그런 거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.
예전에는 비니 모자, 방울 모자 뭐 이런 것도 잘 쓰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잘 안 쓰고 다녀서 어, 안 그래도 오늘 입고 왔는데 북극곰 같은 흰색, 완전 위아래 흰색으로 된 그 옷이 요즘에 저한테는 한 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오경기.
어, 직접 가서 하는 것 같아요. 좀 다리 때문에 좀 두꺼워가지고.
자라나 이런 데 있잖아요. 자라 같은 데 가가지고.
인터넷이랑 동성로 같은 데 가가지고 예쁜 옷도 많더라고요. 네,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또 키가 커서 그래서 그냥 안 꾸미는 것 같아요. 맞는 거 그냥 가서 어 이거 입어왔는데 안 맞으면 못 사고 이래서 보통 다 웬만하면 다 추리닝? 옷을 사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, 대구에서는 쇼핑이란 걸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살 수 있을 때 한 번에 막 사놓고 안 입는 옷도 되게 많고.
저는 무조건 살 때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고 사야 됩니다. 왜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사면은 항상 <laughs> 혼났어요. 이상한 거 사온다고. 그래서 같이 가서 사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옷 보다가 이거 뭐 이쁘지 않냐 그러면 항상 이상하다 그러거든요. 항상 와이프의 이 결재가 있어야 가능합니다. <laughs>
인터넷 쇼핑 같은 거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잘 안 맞는 편이어가지고 이제 백화점 같은 데 가서 이제 나 아울렛 같은 데 가서 입어보고 사는 편인 것 같아요.
저희 같은 경우에는 큰 사이즈를 입었는데 큰 사이즈가 많이 없어서 매장 같은 데 가서 직접 입어보고 사이즈가 맞다 싶으면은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런 옷만 아니면 사서 입는 것 같아요.
와이프가 이제 옷을 잘 아니까 와이프 통해서 이제 뭐 입는다든지 뭐 잡지나 인터넷 보고 연예인들 것도 좀 보고 이러면서 좀 골라서 입는 편이에요.
제가 또 옷을 제가 바지를요 그 일반 그런 기성복이 안 맞아가지고 주문을 해서 입는 편이고, 위에는 뭐 맨투맨이나 뭐 그런 거는 이제 빅 사이즈 의류 좀.
아. 그거 우리 많이 이용, 애용하는데 아직 그거야. 포엑스알 장신 이제 키 큰 사람들 거기 많이 애용. 사이즈가 포엑스알까지 나와가지고.
네, 바로 접니다.
진짜 패션에 거의 관심이 잘 없어가지고 저는 거의 친구들이 사주는 거, 골라주는 거 사.
두경민. <laughs> 명품인데? 미안하다 경민아. <laughs> 아 근데 옷을 못 입는 건 아니고 그냥 놀리려고, 경민이 놀리려고 그랬어.
카메라 한번 뒤로 한번 돌려주세요.
와. 아 근데 제가 가끔씩 외출할 때 준수 형한테 어, 이 옷 어때요? 하면서 약간 옷 갈아입으면서 보거든요. 근데 볼 때마다 약간 표정이, 그래서 준수 형이 항상 이렇게 매치를 해주거든요, 한 번씩.
경민이가 <laughs> 화려하게 입지만 테러리스트까지 되지 않나?
성주 형이? 네. 호불호가 갈리나 보네.
아, 준우 준우 본인은 되게 멋있게 입고 다니는 줄 아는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어, 잠옷 같은 걸 맨날 입고 다녀가지고 어린 젊은 친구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나 보다 하고.
낙현이 형도 패션에 관심이 없어서.
김낙현 골치 아파요. 아.
테러리스트까지는 아니고 관심 없는 걸로 해서 낙현이 형 한 표.
네, 제, 제가 좀 패션에 관심이 없어서 안 사 입고 주로 한 가지 옷을 좀, 좀 오래 입는 네.
옷도 잘 안 사 입고 편하면 그것만 계속 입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근데 원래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기 때문에 저요. 네.
도원이? 도원이 잘 입는 것 같아요. 가끔 이렇게 사복 입고 오는 거 보면은 네, 잘 입는 것 같아서.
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도원이, 이도원, 도원이가 옷을 잘 입고, 일단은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고 하잖아요. 회화, 회화널이라고 하는데 완성된 얼굴이기 때문에 옷이 잘 맞더라고요.
도원이 형이 진짜 잘 입는 것 같아요.
최다 득점.
오.
진짜 저만 사복 입지 않았어요 거의?
낙현이가 근데 평소에는 진짜 그냥 조마만 입고 다니는데
막
맞아.
밤 의상은 최고예요, 낙현이.
이거는 딱 생각나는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어요. 경민이 형. 화면으로 나올 정도로 패션에 대한 그게 좀 뛰어, 감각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.
일단 현우가 옷맵시가 제일 좋은 것 같고, 근데 옷을 되게 화려하게 입는 거는 경민이? 보셨잖아요, 그 막 벤치에서 경민이가 약간 되게 화려한 거 많이 입는 것 같아요.
저요?
소감이 어떠신가요?
성주 형! 저요? 성주 형 사복 입은 걸 많이 못 봐가지고 봤으면 저도 아마 성주 형이 얼굴도 잘생기고 비율도 좋아서 뽑지 않았을까. 도원이가 아무래도 좀 항상 경기장 올 때나 이렇게 보면 되게 옷 깔끔하게 잘 입고 오는 것 같아서 저는 도, 이도류 선수에게 한 표 던지겠습니다. 도원이 잘 입지 않나요?
도원이도 옷을 잘 입고요. 경민이 형이 화려하게 잘 입는 것 같습니다.
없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그나마 뽑자면 상렬이 형? 상렬이 형이 좀 멋을 아시, 아시더라고요.
현우가 좀 옷 잘 입고 성주 형도 자기만의 색깔 있게 잘 입고요.
저요?
어, 바이도 사복 입을 때 멋있고 성주 좀 멋있고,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니까요.